남성형 탈모증과 여성형 탈모증은 시간이 지날수록 증상이 심해지는 진행성 탈모이기 때문에 초기부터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다행히도 이들 탈모증 치료에는 안전하고 효과적인 약물들이 개발되어 있어서 치료가 가능합니다. 잡지나 홈쇼핑 그리고 인터넷상에 보면 수많은 샴푸와 헤어 제품, 영양제, 그리고 두피 자극기 등이 마치 금방이라도 탈모를 멈추게 할 수 있고 머리를 다시 자라게 할 수 있다라고 소비자들을 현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식품의약청과 공식적인 학회가 인정하지 않는 탈모 관련 제품을 사용하는 것은 돈과 시간 낭비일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건강에도 큰 위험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의학적으로 인정된 탈모 치료제는 먹는 약물인 피나스테리드와 두타스테리드, 그리고 바르는 약물인 미녹시딜과 알파트라디올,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바르는 탈모 치료제인 미녹시딜은 대부분의 남성형 탈모증과 여성형 탈모증에 효과가 있으며 원형 탈모증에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미녹시딜은 기존의 모발을 유지하거나 굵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으며 항암요법에 의한 탈모나 견인성 탈모에도 상당한 효과가 있습니다. 미녹시딜은 농도에 따라서 이, 삼, 오 퍼센트가 있는데 오 퍼센트 폼 제제를 매일 한 번씩 사용하는 것이 가장 편리하고 효과적입니다. 다모증이 있는 여성은 이 퍼센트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으며 적절한 농도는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담당 의사와 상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녹시딜을 사용하고 삼, 사 주 때 모발이 일시적으로 많이 빠질 수도 있는데 이 현상은 더 굵은 모발이 새롭게 나오면서 기존의 모발이 빠지는 현상으로 정상적인 과정입니다. 미녹시딜은 남성형 탈모증 환자의 모발이식 수술 후에도 유용한 보조요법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미녹시딜은 농도에 따라서 이, 삼, 오 퍼센트가 있는데 오 퍼센트 폼 제제를 매일 한 번씩 사용하는 것이 가장 편리하고 효과적입니다. 다모증이 있는 여성은 이 퍼센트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으며 적절한 농도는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담당 의사와 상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녹시딜을 사용하고 삼, 사 주 때 모발이 일시적으로 많이 빠질 수도 있는데 이 현상은 더 굵은 모발이 새롭게 나오면서 기존의 모발이 빠지는 현상으로 정상적인 과정입니다. 미녹시딜은 남성형 탈모증 환자의 모발이식 수술에도 유용한 보조요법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수술 전후로 미녹시딜을 사용한 결과 수술 후 일, 이 주 후에 흔히 나타나는 탈락 현상이 억제되었으며 모발이 다시 자라는 시기를 앞당겨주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다만 피부 자극과 혈관 확장으로 수술 중 출혈이 증가될 수 있기 때문에 수술 이, 삼 일 전에는 미녹시딜을 일단 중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기타 항남성 호르몬 치료 약물로 제한적으로 사용되었던 스피로노락톤과 시프로테론 아세테이트는 미녹시딜보다 더 큰 효과를 나타내지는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남성형 탈모증에 저출력 광선 레이저가 효과가 있다는 논문도 있지만 효과를 인정할 수 있는 더 독립적인 연구가 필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쏘팔메토, 비오틴 등 모발을 재성장시키거나 굵기를 증가시킨다고 주장하는 많은 제품들이 시판 중에 있습니다. 이들 제품의 효과에 대해서는 대한모발이식학회 홈페이지의 내용을 참고하시거나 담당 주치의와 상의 후에 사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탈모를 치료하다 보면 모든 방법들이 동원되어도 환자들이 좌절하거나 혼란을 느끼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탈모 치료를 위해서는 정확한 진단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식품의약청이나 공식적인 학회의 검증된 정보를 참고하시고 탈모 상태뿐만 아니라 예산이나 생활 방식, 개인적인 선호도, 그리고 주치의의 판단 등이 종합적으로 고려되어 본인에게 가장 적합한 방법이 결정되어야 합니다. 먹는 탈모 치료제인 피나스테리드와 두타스테리드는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이 탈모를 일으키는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 그러니까 디에이치티로 전환하는 데 필요한 효소인 파이브 알파 환원효소를 억제함으로써 디에이치티의 형성을 억제하여 탈모 치료 효과를 나타내는 약물입니다.
피나스테리드는 타입 투, 파이브 알파 환원효소만 선택적으로 억제하며 두타스테리드는 타입 투와 타입 원을 같이 억제합니다. 효과와 부작용은 두 약물이 서로 비슷하며 각 개인마다 적합한 약물의 선택은 담당 주치의와 상의하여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남성형 탈모증의 치료 효과에 대한 오 년간 진행된 대규모 연구에서 모발 성장은 일, 이 년째 절정을 이루고 꾸준히 복용한 환자에서는 오 년 후에도 여전히 치료 전보다 모발수가 증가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정수리 모발수의 현저한 증가를 보였을 뿐만 아니라 정수리 앞쪽, 이마 부위의 탈모 치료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들 발모제는 남성 호르몬 자체를 억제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몸에 큰 부작용은 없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많은 남성형 탈모증 환자들이 치료를 시작하기 전에 먹는 발모제의 성기능 부작용에 대해서 걱정을 하는데, 이 같은 부작용은 전체 환자들의 이 퍼센트 내외에서만 발생하며 만일 부작용이 발생하더라도 약물을 중단하거나 성기능 개선 효과가 있는 약물을 투여하면 부작용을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부작용이 우려되어 탈모 치료제의 복용을 꺼릴 필요는 없습니다. 피나스테리드와 두타스테리드는 남성형 탈모증에 단독으로 혹은 미녹시딜과 병용하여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약물입니다. 복용은 하루 중 어느 시간이든 상관없으며 음식과 함께 먹든 그렇지 않든 상관없습니다. 약물 상호작용이나 알러지도 보고된 바가 없으며 간염이나 다른 이상에 대한 병력이 없다면 일반적으로 간기능 검사를 시행하지는 않습니다. 약물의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삼 개월 이상 꾸준히 복용해야 합니다.